시청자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DATV 김해뉴스입니다. 지난 18일 김해 화정생활문화센터 어울림 2층 다목적홀에서 제1회 인제수필문학제가 열렸습니다. 이번 문학제는 창간호 기념식과 문학상 시상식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문인과 독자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날 가장 큰 주목을 받은 자리에서 박경아 작가가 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수상작은 내아이가사는세상으로 일상이 화자를 어떻게 성장시키는지 보여주는 깊이 있는 여정을 담은 작품입니다. 박경아 작가는 수필은 내 삶의 기록이라고 말하며 수필을 통해 자신의 생활과 감정, 생각의 흐름을 솔직하게 써내려간 이유를 밝혔습니다. 그녀는 작품 속에 생활의 작고 소중한 순간들이 누적되어 한편의 이야기가 되었다고 설명하며 독자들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글쓰기를 계속 이어가고 싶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박 작가의 이번 수상은 단지 한 사람의 영예를 넘어 지역문학 활성화에 기여한 공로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문학제에 참석한 이들은 서로의 작품을 나누며 문학적 감동과 공감을 교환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이날 행사에서는 인제수필문학회의 창간호 출판 기념도 함께 진행돼 지역 수필 문화가 한층 더 풍부해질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